저도 3개 부정했습니다. <laughs> 첫 번째는 어, 일사 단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음. 이친곡에 사장한테 보고 싶었는데 네, 그렇지 못해서 안타까웠습니다그리 <laughs> 저도 이군 <laughs> 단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구창모 어, 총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laughs> 그래서 3개 부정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laughs> <laughs> <laughs>

김진왜란 때는 이순신 장군이 계셨다면 6.25전쟁 때에는 바로 백선엽 장군이 계셨습니다 장군님께서는 6.25전쟁 동안 수많은 전투에서 승리하셨습니다 특히 감동적인 것은 미 국토의 60%를 북한 외계에 빼앗겼던 절체절명의 순간이 이곳 가부동 전투를 승리하고 있습니다 풍전 대화의대학민국을추구하습니다 유교전쟁의 용의실 장군님께서 한국에 여기 계신 뒤 2년이 되었지만 아직도 우리 끝에 계시는 것 같고 하루씩 장군님이 우리 국가가 전쟁에 대을 겪고 있

별선엽장군님은 대한민국의 영웅이기도 하지만, 또 우리 육군의 영웅입니다. 그래서 육군의 전장병을 대표해서 참모 총장인 저가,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마음 전하고자 합니다. 장군님께서더 하늘에서 하늘 위에서 하나 웃순으로 우리를 지켜보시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이군을 대표해서 모든 분들께 깊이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백상혁 장군님의 유시를 받으시는데 늘 함께해 주시는 우리 백남이 여사님을 일다 유가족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 오늘 축구식을 공동 주최하시는 한미연재단 정승조 회장님 조한민전회 이서영 회장님 과한자 여러분께 감사다드립니다협회자 여러분께 감사를드립니다 그리고 진심또기 행사를 이곳 침곡군에서 할수 있도록 도움을 주신 도시사님, 부원님, 공수님, 경북 도지사 이청우 도지사님 그리고 이 지역 국회의원실의 정의용 의원님 김정욱 칠국 공수님 경북도청과 칠곡 공청원님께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I want our local leaders e n t I want t o t h a n k you <laughs> s o m u 정성스럽게 행사를 준비해 준 이 작사령관과 54단 장병들의 노고를 높이기 취합니다. 어, 유가족 및 내외 기변여러고날이 갈수록 유교 전쟁의 영웅들이 점점 잊혀져 가고 있는 현실이 너무 안타깝습니다. 우리 모두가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은 백선엽 장군 같은 영웅들이 없었다면 오늘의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은 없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육군은 장군님의.